서울시 청년 문화패스는 만 19세 청년들에게 연극, 뮤지컬, 무용, 클래식, 전통예술 등 문화예술 공연 관람 기회를 제공하고 문화예술 분야 활성화를 위해 문화바우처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. 발급받은 이용권으로 연극, 뮤지컬, 무용, 클래식, 국악 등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. 서울시 거주 만 19세 청년이면 신청 가능하며 중위소득 150% 이하인 경우 지원 대상이 됩니다. 신청은 청년 몽땅 정보통에서 가능합니다. 서울 청년 문화패스를 신청하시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추후에 안내될 서울 청년 문화패스 전용 홈페이지를 통해 공연 예매 및 관람을 하는 것이고, 두 번째는 청년 몽땅 정보통에 접속하여 서울 청년 문화패스 온라인 신청 및 접수를 하는 것입니다. 다만 서울시 회원 가입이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. 신청 기간은 2023년 4월 19일 수 오전 9시부터 4월 31일 오후 6시까지이니 서둘러 신청해주세요. 언제나 청년 여러분의 문화생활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